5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라오스라는 컨텐츠 가지고 하루도 결석 없이 영상 올려보셨나요? <laughs> 안 올려보셨죠? 안 올려보셨으면 <laughs> 얘기를 하지 마세요. 오늘은 뭐 라오스에 대해서 특별히 할 얘기는 없어요. 뭐 거리에 개들이 똥을 싸놔도 뭐 이렇게 제 뒤에 보이는 사람들 걸어다니는 산책로에 똥덩어리가 막 있어도 누가 뭐라고 탓하지 않아요. 개 풀어서 똥 뉘어도 누가 뭐라고 안 해요. 모터사이클 사고가 어저께 났는데 오늘 저녁 때까지 그냥 도로상에 방치돼도 누가 뭐라고 안 해요. 앞서가던 차가 불법 유턴을 하고 1, 2차선 다니는데 서로 양쪽에 오른쪽 가는 쪽 세워놓고 창문 열고 안부 이야기를 해도 뒤에 기다리는 차들이 크락션을 누르지 않는 라오스. 그리고 그런데 뒤에서 크락션을 빵 하고 눌렀단 말이에요. 그거는 어느 나라 놈이에요? 그거는 중국 놈이에요. 아니면 한국 사람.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럴 땐 크락션을 빵 누릅니다. 그런 라오스에 오늘 카메라를 딱 고정시키고 지나가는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 특히 또 오늘 문의 왔던 그 1인 투어 그 이야기를 그냥 편하게 지나다니는 분들 보시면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시겠지요? 하루도 안 쉬고 5년 동안 영상을 안 올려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라오스는 정말 급하지 않게 생활하셔도 돼요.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떤 타인에게 좀 피해를 주어도 누가 그것을 탓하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우리 그 뒷집에 일주일 동안 플라스틱 모아가지고 불태우는 할머니, 우리 콘도 집주인 문땡이 형이 라이반에 그렇게 신고를 했어도 라이반이 조치를 했는지 조치를 안 했는지 일주일에 한 번씩 일요일날 살금살금 또 불을 떼서 그 플라스틱 연기로 라미 엄마가 아주 예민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만. 그래서 일요일날 저녁 때는 월요일 새벽까지 창문을 못 열어놔요. 요즘은 날이 많이 덥지 않아서 에어컨을 거의 안 쓰고 있거든요. 선풍기도 새벽에는 꺼야 되는데 창문을 좀 열면 좋은데 창문도 못 연답니다.
그런 라오스에 오늘은 뭐 사실 제가 뭐 특별히 할 얘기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쉴까 했는데 쉬느니 그 구글 유튜브 AI가 이렇게 채널 화면이 고정돼 있는 거를 또 좋아한다는, 정확한지는 정확하지 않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보를 들어서 한번 이 화면을 고정시켜보고 가보는 겁니다. 지나가시는 분들 같이 걷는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1인 투어, 2인 투어 있잖아요. 뭐 3인, 4인 투어. 시간 되시고 비행기 티켓 끊으시면 그냥 오세요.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돈을 뭐 그 1인 투어, 2인 투어 받는다고 얼마를 받겠습니까? 대신에 이제 사람이 하나 맨투맨으로 승용차 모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모시고 다니니까 그 비용 정도 추가해서 인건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정확히 알려드리면 1인 투어, 2인 투어 오셔가지고 여기 오셔서 막 라오스 여성들 사귀고 싶어 하는 분들 많은데요. 술집이나 클럽 갈 필요 없어요. 좀 깨끗하게 잘 차려입고요. 운동하는 복장, 운동화 좋은 거 신으시고 여기 나오시면서 그냥 같이 걸어요. 저녁 때 해 떨어지면 걷기 좋거든요. 그러다가 좀 괜찮은 사람 보이면 사진 한 장 같이 찍자고 카메라 가지고 이렇게 액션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럼 같이 사진 찍어줍니다. 웬만하면 라오스 사람들은. 그런 다음에 그 여성에게 왓츠앱 연결해서 너한테 사진 보내줄게. 아, 그거만 한 일주일 하고 있어도요, 한 30명은 사진 찍고 30명 중에서 10명은 아마 한두 번 만날 수 있고 그 10명 중에서 5명은 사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두려운 거죠. 여기 지금 다니는 여성들이나 남자들 보면 다 전화기 들고 폰 들고 저렇게 걸어 다니는데 저는 한편으로 그래요. 저는 걷거나 뛸 때 딱 핸드폰 폰을 주머니에 딱 캡시키고 절대 안 꺼내는데요. 이 사람들은 전화기를 들고 걸으면서도 보고, 지금 이 하얀 옷 입은 여성도 지금 전화기 보면서 걸어오잖아요. 저러려면 집에 있지 뭐하러 운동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좀 이쁘고 괜찮다, 단정하다, 날씬하다 그러면 같이 사진 찍자고 그냥 카메라 가지고 가서 이렇게 그냥 photo with 그래도 되고요. ຮູບถ่າຍດ້ວຍ 그래도 돼요. 그러면 다 같이 찍어줘요.
그리고 메시지 송 하면 돼요. <laughs> 내가 너한테 보내려는데 어떻게, 그럼 왓츠앱 따면 되잖아요. 근데 카톡을 가지고 있다? 이 여자애가? 그러면 한국인을 한 대여섯 명 사귀고 있는 거니까 절대 맘도 먹지 마세요. 뭐 많아요. 여기는 연령대도 다양하고 정말 여기는 그 한국 사람이나 외국인들 상대로 작업하려고 맘먹고 나오는 여성들은 별로 없어요. 운동복도 그냥 막 신경 써서 남에게 좀 보이고 싶어서 걸으려고 나오는 여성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돈에 쪼들리지도 않아요. 그 오셔요. 그러면. 근데 비행기표부터 끊고 얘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아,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이메일도 보내고 카톡도 보내고 이틀에 답 드리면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씩 얘기하면서 이메일, 카톡 수시로 물어봐서 비행기표 저렴하게 끊는 사이트서부터 아주 친절히 그때그때 질문하는 것을 다 알려줬거든요.
เก่งหลายจี
뭐 금방 계약금 보내고 30% 보내고 할 것처럼 하더니 그냥 쌩 까버렸어요. <laughs> 필요한 정보는 다 얻었다는 얘기죠. 뭐 그렇게 해서라도 다녀가시면, 재밌게 놀다 가시면 저는 뭐 더 바랄 건 없는데, 문의하고 질문하고 답변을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아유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못 가게 됐습니다. 아니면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메시지라도 주는 게 그게 매너죠. 그죠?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태국이나 라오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비행기표 끊고 저희가 뭐 호텔 안전한 데 다 잡아드리고, 아니 차로 모셔다 드리고 식사 시켜드리고 안마 시켜드리고, 뭐 밤비행 가고 싶으면 밤비행 가서 놀 수 있는 거 액티비티 다 해드리고, 뭐 추가로 돈도 안 받아요. 처음에 딱 약속된 금액 외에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니시면 좋은데 그걸 좀 많이 겁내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혼자 가면은 뭐 한 500불이면 되는데 그렇게 맡기면은 2배가 더 들어갈 텐데. 그렇죠. 인건비하고 차량비가 들어가니까. 근데 그 외의 것들을 따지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그 1인 투어 해서 크게 돈을 많이 남기질 못해요. 그룹으로 오거나 인원이 좀 많아야 제가 좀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되죠. 근데 요즘 손님도 많지 않고 시간이 되니까 또 1인 투어 왔다가 여기서 그 혈관에 좋은 침향은 하나씩들 다 사가세요. 한국의 이제 검색 사이트에서 비교해 보면 여기가 절반 이상이 저렴하고 정품이라는 확신이 들면 그 내가 뭐 항암에 좋고 내 혈관이 10년 전, 12년 전으로 돌아가는 건강식품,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사가 주시면 저는 또 거기서 제가 또 남기는 부분이 있죠. 그거 안 남긴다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그래서 뭐 1인 투어에서 돈은 많이 남지 않지만 침향도 하나씩 사시고 좋은 꿀도 사가시고 마른 과일도 사가시고 그러면 거기서 저와 라미와 세 식구 사는 여기 생활비와 교육비가 나오는 거죠. 아, 자식 이거 오토바이 좋지도 않은 거 가지고 소리 내고 사람들 걷는데 그렇게 드르륵 하고 가요. 이렇게 착한 오토바이들처럼 소리 없이 가야죠. 그 오토바이 튜닝한 사람들이 그 성격이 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상대방은 놀라고 깜짝깜짝 하는 그것에 자기는 쾌감을 얻고 만족을 얻는 거. 그건 좀 그런 사람들이 그냥 냅두면 나중에 좀 사이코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즐겁게 걷잖아요. 저렇게 즐겁게 즐겁게. 오늘은 날씬하고 슬림한 언니들이 또 카메라 고정시키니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오가는 분들 그대로 제가 잠깐 카메라를 움직였지만 오늘은 그냥 그대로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해외 국외에 처음 나오시면 좀 어리둥절 하시잖아요. 절대로 남 믿고 의존하지 마시고요. 스스로 다 학습하면 하실 수 있는 일들이고요. 급하지만 않게 가면 어려운 문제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과잉 친절하고 뭐 밥 사주고 뭐 어디 같이 가주고 시간 내주고, 아 여기에 뭐 투자비가 얼마 들어가는데 여기에 너 얼마 돈 좀 내면 내가 이거 너 줄게 뭐 이런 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이 라오스 사람들이나 태국 사람한테는 한국 분들이 속는 일이 없어요. 잘못 여성 만나가지고 꽃뱀과 애들 만나서 돈 뜯기는 건 많지만, 제가 늘상 얘기하는 이런 운동하는 거리에서 민간 여성들을 만나서 말은 안 통하지만 좀 서툰 듯이 그렇게 다가가서 혀 짧은 라오스 말, 좀 덜 떨어진 태국말 하면 여기 사람들이 다 귀엽게 생각을 해요. 우리도 왜 한국어 처음 배우는, 요즘 남이 엄마가 한국어 하는 거 저는 많이 귀엽습니다. 물론 뭐 제 부인이니까 귀여울 수도 있겠지만 그 혀 짧은 소리 하는 게 참 사람이 그때 눈빛 보면 순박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라오스어나 태국어를 잘 못하고 서툴러서 발음도 이상하게 내고 뭐 사장님 나빠요 주세요 월급을 이렇게 블랑카처럼 얘기를 하더라도 그것을 다 좋게 생각하고 이쁘게 봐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마음의 문들이 열리잖아요. 마음의 문이 열린 상태에서는 작업하거나 돈을 뜯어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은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냥 라오스 평범하게 오셔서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고 1인 투어, 2인 투어 겁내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즐기시면 돼요. 근데 이제 너무 실속으로 여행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게스트하우스 도미토리 주무시고 뭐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이런 분들은 저희 같은 여행업체에 의뢰하는 게 맞지가 않죠. 그냥 그런 분들은 충분히 혼자 다니실 수 있는 그 지혜와 경험치가 있으니까 그렇게 다니시고, 그렇지 않고 좀 경제적으로 나는 여유는 있는데 누구 도움을 받고 좀 편하게 다니고 싶어. 그리고 시간 허비하고 싶지 않고 낭비하고 싶지 않고 그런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즘 앞뒤로 카톡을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톡에서 만나 뵙고 일단 비행기표 끊고 그리고 나서 연락 주시면 더 좋죠. 오늘은 13분 안에 제가 영상을 마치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응원, 격려, 관심 보살펴 주시고 댓글 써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제가 좀 더 좋은 현지의 내용을 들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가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